슈퍼주니어 마카오 쇼케이스 성료, 레이블 에스제이 제공. 슈퍼주니어 마카오 쇼케이스 성료, 레이블 에스제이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 는 그룹 슈퍼주니어가 마카오 쇼케이스를 성공적으로 열고 스페셜 미니 앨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활동에 본격적으로 나섰다. 구일 소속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산하 레이블 에스제이에 따르면 슈퍼주니어는 전날 마카오 엠지엠 코타이 호텔 내 엠지엠 시어터에서 쇼케이스를 열고 팬들과 만났다. 이들은 정규 여덟 집 타이틀곡 Black Suit, Black Suit, 수록곡 비처럼 가지마요, One More Chance 과 대표곡 Sorry Sorry, Sorry, Sorry 등을 선보였고 신곡 One More Time 무대를 최초로 공개했다. 우리말은 물론 유창한 영어, 중국어로 인사해 팬들에게 가까이 다가갔다. 현장에는 홍콩 매체 애플데일리, 케이블 티비, 티브이비를 비롯해 중국의 연예매체 냐오파이, 아이도, 웨이판, 대만의 엠티 브이, 엘르타이완, 마카오의 티디엠, 마카오 케이블 티비 등 사십여 개 중화권 매체가 몰려 슈퍼주니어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전날 오후 여섯 시 공개된 슈퍼주니어의 새 앨범은 아이튠스 종합 앨범 차트에서 멕시코, 아르헨티나, 칠레, 콜롬비아, 볼리비아, 에콰도르, 과테말라, 페루, 카타르, 대만, 홍콩, 마카오, 일본 등 세계 스물여섯 개 지역 일 위에 올랐다. 슈퍼주니어 마카오 쇼케이스 성료, 레이블 에스제이 제공. 슈퍼주니어 마카오 쇼케이스 성료. 레이블 에스제이 제공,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구일 열 시 육 분 송고.